안녕하세요. 오늘은 마가복음 5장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주님과 어떤 관계입니까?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오늘 말씀에 보면 군대 귀신이 들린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사람은 귀신이 들려서 자기의 몸을 상하게 하고 무덤에 살면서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그렇게 다니는 정말 인간이 보기에 함께할 수 없는 그러한 인격과 인생이 파괴된 그러한 사람이었죠. 지금 이 귀신 들린 자의 몸에는 자신의 그 어떤 의지와 인격보다는 귀신이 주인이 되어 모든 정신과 육체를 지배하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악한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 사람 속에 있던 귀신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깨닫게 되고 고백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은 이 마가복음 5장을 볼 때 제자들조차 알지 못하고 16장에 가서야 비로소 베드로가 고백을 할 정도인데 이 귀신은 정말 영물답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고백하죠. 그런데 문제는 이 귀신의 능력과 지식이 예수님을 알아본 그 능력이 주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귀신 들린 사람 입으로 스스로 본인의 그 어떤 고백이 내가 주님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누구인지 아는 것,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나의 구원자요 내 인생의 통치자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분과 내가 아무 상관이 없다면 그것은 이 지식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지식을 알고도 예수님의 어떤 사랑을 받지 못해도 예수님의 은혜를 몰라도 그 영혼의 변화가 없어도 이 지식만으로는 전혀 문제를 일으키지 못합니다. 중요한 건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생명의 주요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분을 따라가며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중요한 문제죠. 이런 사실을 모른다면 이 귀신이 알고 있는 이 지식은 아무런 의미가 없고 오히려 두려워할, 하나님 앞에 내가 이제 죽겠구나, 심판받겠구나, 이런 두려워할 지식에 불과한 그런 귀신의 지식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가 정말 진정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그분을 믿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았지만 예수님과 상관이 없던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서 귀신들을 심판해서 그들을 다 돼지떼로 옮겨가도록 했을 때 이 돼지떼를 치던 사람들과 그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이 떠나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눈으로 보고 경험했고 귀신의 고백을 듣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도 알게 되었어요. 또 귀신 들려 정신 나갔던 사람이 멀쩡하게 되어 예수님 곁에 있는 것을 보고도 예수님의 이 능력을 경험하고도 알면서도 그들의 마지막 결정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에게 우리들을 떠나가 달라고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고 경험했지만 물질에 대한 욕심으로 인해서 결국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를 영접하지 못하고 재물의 귀신이 들린 사람들이 되고 만 것이죠. 이 군대 귀신 들렸던 사람은 이제 주님 앞에 회복이 되었고, 그리고 정말 그 인생이 새롭게 변화가 되었지만 마치 멀쩡한 것처럼 보였던 이 대지의 주인들과 마을 사람들은 결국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물질에 대한 욕심으로 재물의 귀신이 들린 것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예수님이 떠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이 사람들 귀에는 예수님의 음성보다 죽어버린 돼지떼의 소리만이 들렸고, 그 귀신 들려 안타까워서 자기를 도와달라고 외치는 소리보다 자신들의 그 재물이 더 중요했던 그런 사람들로 예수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던 이 사람들이 되고 만 것이죠. 오늘 그러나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회복된 새로운 영혼, 새로운 인생을 갖게 된 귀신에게로부터 놓임받은 영혼이 또 한 사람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너무나 감사하여 예수님을 따르기 원했고 그의 나머지 인생을 주님께 드리기로 작정을 하고 예수님께 고백을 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인생의 사명을 새롭게 주십니다. 너희의 가족들에게 돌아가 잃었던 인생을 다시 살라. 잃었던 너희를 그 가정이 되찾을 수 있고 그동안 너희들 때문에 힘들었던 이 가정에 새로운 희망을 주고 너희들이 받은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나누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이 말씀 속에서는 예수님을 믿고 마을 사람들에게 믿지 않던 그 마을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파하는 의미도 담겨 있는 것이죠. 이것이야말로 바로 주님과 상관 있고 주님과 의미가 있는 관계를 가진 사람의 진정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신비한 것을 경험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를 알고 깨닫고 그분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가는 그런 인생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새로운 하나님과 관계가 있는, 상관이 있는 인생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의 가장 큰 결론이 바로 이 사람처럼 주님의 은혜로 인생과 영혼이 변화되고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 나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영혼에도 이 은혜를 전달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예수님과 상관 있는 진정한 믿음의 모습이죠. 오늘 모두가 정말 말씀을 들으며 예수님을 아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새로운 인생, 예수님의 은혜를 만난 인생, 그리고 예수님의 새로운 인생으로 사명자로 나가는 인생이 되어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나와 정말 진정한 관계를 맺은 놀라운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귀신 들린 두 사람 주님께서 회복시킨 인생을 새롭게 살며 주님과 이제 구원자로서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로운 인생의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는 것보다 중요한 주님을 믿는 것, 내가 기적을 보는 것보다 중요한 그 기적에 들어가는 것, 주인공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새로운 인생을 산 사람답게, 새로운 인생을 회복을 만난 사람답게 주님의 사명 앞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 그리하여 새롭게 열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살아가는 하나님과 진정한 관계를 맺는 믿음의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